힘내, 꼭 들어와.
힘내 꼭 들어. 여섯 글자예요.
아, 여섯 글자구나. 어, 제발 도와줘. 딱인데 완전? 딱. <laughs> 서로 제발 도와줘. 어, 제발 도와줘.
들어보셨어요?
하나 더 있네. 오랜만이야.
오.
그리고 비가 와서 걱정 많이 했는데 안에 젖은 것도 많이 없고 아마 함수율이 뭐 포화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양호 아니면 조금 뭐, 뭐 몇 프로 정도? 이것밖에 안 돼서 경주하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다 우승할 수 있어요. 예.
말 이름 얘기해 주세요.
다,
그럼 열 개 다.
다 우, 진짜 다 우승할 수 있어요.
십 승 한다고요?
하면 좋죠. 십 승 할 거예요. 가장 기대되고 장래가 이제 좀 다음 행보가 되게 중요한 말들은 이제 군이 오, 이제 상위군에 있는 말들, 그리고 뭐 저기 뭐지 어 라운 자이언트도 있고, 그 다음에 최강 게임도 있고, 그 다음에 나울 스나이퍼도 있고, 이런 다음 행보, 이번 경주에 따라 다음 그 경주가 되게 큰 경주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딱 정해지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조금 더 입상하면 더더욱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편하게 듣고 싶은 말? 조심히 타라. <laughs> 수고 많았다? <laughs> 네, 사실 저 씻지도 않았고 오늘. <laughs> 제가 집에서 <laughs> 드라마 보고 침대랑 살았습니다.
뭐 봐요, 드라마?
에?
드라마 뭐 봐요?
더글로리 다 보고, 예, 더글로리 다 보고 지금 뭐지? 유명했던 건 다 봤어요. 예, 지금 이제 사랑의 이해 보고 있습니다. 일단은 앞경주 중에서 금빛천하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유가 있어요?
저번에, 저번에 착순했었는데 이번에 타보니까 또 말 컨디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괜찮아서 좋은 성적 냈으면 좋겠는 마음이. 디스 챌린지? 네. 트랙라이더 오빠가 신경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또 번호도 괜찮아서 저 하나라도 하면 다행이지 않을까요?
왜?
<laughs> 아, 요즘 성적이 안 나가지고 슬퍼요.
오, 오늘 일 등 해? 오늘 일 등 해.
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말.
너, 너 거 샀다? <laughs> 네 거 샀다? 놀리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뭔가 좀 아, 뭐 약간 좀 부담도 되고 그래도 일 등 오면은 뭔가 어, 뭔가 또 기분도 좋기도 하고 그런 말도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그 말이. 기대와 걱정이 엄청 큰 말이 한 마리가 있는데 요즘 내일 일요일 이제 천육백 미터에 나가는 삼세마 드래곤스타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 직전에 천팔백 미터를 도전했다가 왜냐면 이제 삼 세 좀 대상 경주를 염두에 두고 천팔백 미터의 경주 나갔었는데 말이 겁이 엄청 많아요, 그 말이. 그래서 그날 정말 비가 많이 온 불량주의 그 경주였는데 말이 너무 겁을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뛰어버리더라고요. 내일 나가요. 그게 정말 이번에도 훈련 상태도 정말 양호하고 일 등 꼭 일 등 오고 싶은데 사실 기대랑 걱정이 좀 큰 말이죠. 내일 어떻게 뛸지가 좀 걱정이 되니까 그만큼 기대감도 큰 말이고.
일 등 하라? 아, 다섯, 다섯 글자? 뭐, 다치지 마세요. 다치지 마. 여섯 글, 여섯 글자네.
오랜만이다.
아, 오랜만이다?
아니, 그리고 예를 들면
아니, 그러니까 생각이 안, 안 들지. 나 인터뷰 할 생각도 안 하고 왔는데 지금 검량할 생각하고 왔는데.
왜 화를 내요?
아, 모든 말이 다 우승했으면 좋겠는데, 뭐 운도 따라줘야 되고, 오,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저보다도 말이 더 잘 뛰어줘야 제가 좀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예, 뭐, 그리고 좀 차분하게, 예, 그리고 이제 대신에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길 수 있는 경주를 타야겠죠.
가장 기대하는 말.
가장 기대하는 말 해야 될 것 같아요.
기대하는 말 말고 우승할 수 있는 말만 얘기해 주세요.
아, 그걸 왜, 왜 얘기해, 그걸 <laughs> 여기서. 허리는 이제 횡돌기가 세 개 부러졌었는데, 뭐, 일단 부러진 거 다시 뭐 붙일 수도 없는 뼈라 그냥 뭐 그런 대로 잘 적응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매진하다 보면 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, 우선은 말도 말이지만 제 컨디션 끌어올리는 게 가장 우선이라 어, 하나하나 매 경주 이제 집중하고, 예, 잘 노리, 노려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